배고파. 왜 이래, 왜 이래? 어, 왜, 왜 반대로 다녀, 아, 지나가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laughs> 길이 스펙타클해요. 수수께끼 보는 것 같아. 여기 요 포인트예요. 여기는 헷갈리시지 말고 잘 따라오셔야 돼요. 안 그러면 딴 데로 가십니다. 따르기 싫어 가시나 보다. <laughs> 자, 제가 오늘은 살짝 지하철을 타고 와서 옥수역부터 시작을 하려고요. 옥수역에서 강변북로를 타고 제가 오늘은 출판단지를 가보려고 합니다. 출판단지 아시죠? 거기까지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더 갈 수도 있어요. 헤이리까지 더 갈 수도 있고, 옥수역이 워낙 또 자전거 접근성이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은 헤이리까지 갈지 안 그러면 출판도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은 처음 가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찾아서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강변북로로에서 출발을 해보시죠. 이쁜 옥수역. 어? 버스가 가렸다. 이런. 이게 양지혜 씨 작품이에요. 바, 바코드로 해놓은 작품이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이걸 계속 여기다가 이 바코드 작품을 계속 그냥 페인트를 해놓으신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서 옥수역에서 출발을 해서 강변북로 자전거길로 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잠수교를 위쪽으로 해서 신호등 안 건너고 그냥 직진해서 가겠습니다. 반포대교로 그렇게 넘어가는 거죠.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쪽으로 가시면 신호등을 안 건너도 넘으실 수가 있어요. 예전에 이 길을 올라가지고 여기 건너는데도 신호등 건너고 있었잖아요. 야, 확실히 근데 북단이 사람이 더 없으신 것 같아요. 좋아요, 자전거 타기가. 지금은 일요일 한 시에서 두 시 사이. 강아지가 타고 있네. 여기 저기 앞에가 한강철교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철인왕 왕릉 가다가 중간에 들어가가 조각품들 있어가지고 한참 놀았던데 여기 뭐 공사하시네? 저기 포크레인 있는 쪽으로 들어가시면 그 조각품들 있는데 어, 여기로 들어가는 데인데 어, 뭐 완전 다 막아놓으셨다. 문화공원이 다시 나타나고 여기를 더 지나가야지만 오늘 한참 더 가야 돼요. 여기서 계속 직진, 계속 직진. 아, 여기 사람이 <laughs> 너무 많으신데요. 딱 요, 요 부분이 제일 많으신 것 같아요. 망원동, 망원 수영장? 난지공원 지나오면 그래도 사람이 많이 없어지시, 없어서 좀 사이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양화대교부터는 길을 완전, 완전히 새롭게 찾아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찾아갈지 약간 고민, 고민이 되는데 잘 찾아갈 수 있을지. 자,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양화대교 밑으로 가는 데잖아요. 여기서 자, 길을 찾아야 돼. 저기서 왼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왼쪽으로 갈게요. 어, 지나가겠습니다. 지나갈게요. 여기 사람 되게 많으시구나. 많이 계시네. 휴게소인갑다. 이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처리나무 쪽 가시는 분들보다 더 많으시구나. 새로운 길. 개척자가 된 기분. 다 아는데 나 혼자 나중에 알아가면서 개척자를 하는 거죠. 여기서 왼쪽으로 북수목으로 가는 데든가? 맞다, 그런 것 같은데요? 아, 저기 사람들 많이 건너오시는 저기서 건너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느낌. 아, 여기서 좌회전. 어? 다 자전거 길인데? 길로 들어가야죠. 아, 여기 자전거 의류샵 있는 데인데? 아, 쭉 가서 의류샵이 하나 더 있는데 그 옆에서 좌회전을 하면 되더라고요. 알고 나서 가면 쉬운데 처음 와가지고. 저기 어, 자전거길이라고 표시를 해놓으셨네. 좌회전으로. 많이 오시는 대로 가면 되겠죠? <laughs> 되겠지? 자, 이 터널들을 지나가서 많이 가시는 대로 따라가면 되겠죠? 될 것 같은데? 제가 알아온 건널목 두 개는 지금 건널, 그러니까 하나는 진짜 건널목이었고요. 하나는 그냥 터널 밑으로 가는 거였어요. 저 차도 같이 다니는 도로라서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직진해서 가면은 여기 자전거 도로 표시는 있는데 차도 또 들어오네요. 내려가서 오케이, 왼쪽으로 가면 행주산성이고 반대로 가면 되겠죠? 고향으로 갈 거면? 왜 이래, 왜 이래? 어, 왜, 왜 반대로? 이거 맞나? 맞겠지? 대부분이 다 일로 가시는 거 보니 이 길이 맞는 것 같아요. 여기 계속 직진이구나. 시야가 뻥 뚫렸어요. 아주 그냥. 어, 이 길을 정말 처음 와보는 길이라서 잘 모릅니다. 여기가 자유로운 바로 이렇게 만나는 데도 있는 것 같아요. 차길 옆으로 간다. 여기까지 시멘트 길이었어. 여기는 아스팔, 아스팔, 아스팔트인가 보다. 어, 시멘트 길 너무 승차감이 안 좋아가지고. 하지만 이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니다, 다시 시멘트 길이다. 시멘트로 왔다 갔다 하는구나, 여기가. 아, 여기 진정한 시간과 정신의 방인데요. 그 하남에 가는 데보다 여기가 훨씬 더 심해요. 아, 여기 내려가야 돼. 자전거를 들고 내려가야 돼요. 짠짠! 자전거를 오늘 자주 듣는구나. 호랑이도 있고. 자, 쭉 길을 따라오시다가 갑자기 길이 끊겨서 어, 어디지? 라고 당황하지 마시고 계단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계단으로 내려오셔가지고 터널같이 생긴 데를 지나서 나오시면 이 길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계단을 내려오세요. <laughs> 이게 사실 오른쪽으로 가는 자전거 길은 고양시로 들어가는 데고요. 우리 왼쪽으로 갈 거예요. 왼쪽으로 가서 차 오는지 보고 차 안 오는 걸 확인하시고 우리는 파주로 갑니다. 파주로. 파주 파주. 이렇게 자전거랑 차랑 같이 다니니까 차를 조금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길도 되게 좋고 편하게 그냥 라이딩 하기에는 아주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여기서 파주 출판단지까지 한, 아까 계단이 <laughs> 내려왔었잖아요. 거기 한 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런데 길들이 다 지금 살짝 디귿자로 꺾어지고 다시 직진, 디귿자로 이렇게 꺾어지고 계속 직진, 뭐 이런 길이에요. 태양광 사업하시나 보다 여기. 아, 햇볕이 잘 드나 보네. 어디로 가야 되나요? 어디지? 아, 아 오른쪽인가 보다. 여기서 왼쪽. 어, 찻길인 것 같은데 자전거가 인터체인지 같은 데인데 자전거로 가고 있어요. 오, 자유로 자유로. 여긴 또 뭔가 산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수문 같은 게 있네? 말랐어. 근데 물이 물이 다 말랐어. 가뭄인가? 아, 여기서 다시 좌회전인데 차가 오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차 오는 거 보셨죠? 그러니까 차가 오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어, 자, 자전거 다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선 다시 자전거만을 위한 도로인 것 같아요. 오, 자전거 도로 다시. 오, 이쁜데? 오솔길 같이? 뭔가 확 꺾어질 것 같다. 그 커브, 그 커브, 그 커브. 어, 나름 길이 스펙타클해요. 어, 수수께끼 푸는 것 같아. 길이 끊겼는데? 어, 절로 가야 되나? 이게 뭐야? 왜 자전거 길이 절로 돼 있어? 아, 여긴갑다. 왼쪽으로 갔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일로. 원래 아니, 길이 끝나더니 이렇게 가래네. 세상에. Oh my God.
<laughs> 아유, 내가 오늘 왠지 모험을 떠나는 것 같더라. 건너야 돼요. 여기가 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건너오시잖아요. 제가 건너왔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가야 되냐면 요 길로 가셔야 돼요. 여기 보이시, 보이시죠? 저 길로 가셔가지고 반대편으로 해서 다시 내려가시는 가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헷갈리실까봐 저기 요 포인트예요. 여기는 헷갈리시지 말고 잘 따라오셔야 돼요. 안 그러면 딴 데로 가십니다. 자, 이쪽 길로, 여기가 자전거 도로예요. 그러니까 일로 가시다가 이제 왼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조심하셔가지고. 저도 처음 가보는 길이라 중간에 지도를 여러 번을 보네요, 지금. 조심 조심. 완전 조심. 와! 어떻게 내려가야 되지? 아, 건너가야 되는구나 또. 와, 여기 좀 난이도 상이다. 이리로 가셔야 돼요. 여기서 다시 내려가셔야 돼요. 헷갈리는 포인트입니다. 못 찾아올 뻔했다. 자, 업에서 삼십 킬로미터를 내래요. <laughs> 삼십 킬로미터! 오, 이 길 이쁘다. 근데 여기 오실 때 중간에 계속 직진인데 뭐 보급할 데가 없어요. 제가 어, 중간에 뭘 먹고 왔어야 되는데 안 먹고 왔더니 배고파. 아, 약간 광활한데 버려진 느낌도 들어요. <laughs> 어, 분수다. 어, 밥집인갑다. 아닌가? 주말 농장이구나. 주말 농장. 들어와서 내가 당근을 뜯어 먹을 순 없잖아. 들어와. 배고파. 길은 좋은데 아, 아무것도 없어. 오는 길에 강아지도 한 마리도 없고. 여기는 자전거들이 길이 또 위에 있는데요. 오, 한정식 집이 있네. 여기서 왼쪽으로 가나 봐요. 왼쪽, 왼쪽. 쭉쭉 나오셔서 그냥 다 공도로 가시네. 일단 출판단지 휴게소가 육백오십 미터 앞에 있다고 나오는데요. 거의 다 왔나? 여긴가? 출판단지? 아, 출판단지 온 것 같다. 저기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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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게 찾아왔다. 뭔가 길은 편했는데 어딘가 멀리에서 아, 혼자 고립됐다 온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 있다. 파주 출판단지. 교보 핫트랙스도 있고 여기가 다 하나하나가 다 출판사구나. 밖에서 먹으려고 그러는데 안쪽에 들어오니까 뭐가 이쁜 것들이 많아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먹으려고요. <laughs> 배가 덜 고픈 거야. 아무데나 아무거나 주워 먹어야 되는데. 어, 여기 나인블럭에서 먹으면 되겠다. 앞에 의자도 딱 있고. 우와, 물이 좀 더러운데? <laughs> 와, 나의 봉크를 해방시켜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음식들 잘 먹겠습니다. 아니, 여기에 카가 왜 있는 걸까요? 파주 출판도시 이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저기 파주 출판도시. 지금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좀 넘었는데 여기가 <laughs> 사람도 없고 길도 너무 좋고 달리기가 엄청 좋은 곳이네요. 제가 아까 배가 고파가지고 태울 연료가 부족해서 그랬는데 이제는 뭘 먹고 나니까 태울 연료도 있고 좋아 좋아. 어, 너무 좋은데요? 아까랑 다른 길 같아. 너무 좋아. 어우, 달리기 좋아하시는 분들 딱 좋은 코스네요. 돌아가는 길에 또 햇볕이 너무 좋네요. 개와 늑대의 시간. 우와, 비행기 뜬다, 비행기. 김포공항이구만, 저희가. 와, 해 장난 아니다. 대박. 이 시간에 지금 해질녘 딱 노을 보기, 노을 보기 여기 명소구만. 군남도 다시 나왔다. 해질녘 군함. 오. 어, 조명도 켜놓으시는구나. 다녀, 아, 지나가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조명 켜시는구나. 오, 대박. 어, 해질녘 군함. 군함 조명 들어오고 해질녘에 보면은 딱 완전 오, 멋져 멋져. 해질녘 데이트 코스예요. 데이트 코스. 아, 엉덩이가 아파요. 이게 오늘 백 킬로미터를 타려고 한 게 아닌데, 왜냐면 오늘 그냥 살짝 파주 갔다 오려고 한 건데 어쩌다보니 또 백 킬로미터. 아, 엉덩이 아프다.